많이 먹어. 꼭꼭.
엄마 봐야지, 엄마. 정윤아, 엄마 봐.
꼭꼭 먹어, 꼭꼭.
정윤아. 박정윤.
또 멍 때려. 엄마가 따라가지요. <laughs> 어? 아, 엄마야? <laughs> 언니 엄마야? 언니 아빠야? 맛있어? 누가 만들어줬어? 엄마가 만들어줬지? 엄마가 고구마로 만든 빵이야. 맛있지? 아이, 맛있어. <laughs> 이거 먹고 이제 집에 가자. 응? 정윤이도 이거 먹고 집에 가자. 여기 보세요. 인사해줘. 안녕. 정윤이. 안녕. 안녕. 안녕해줘. <laughs>